왜일까요? 항상 말 세게 하는 사람, 기싸움 거는 사람, 상대방을 깔보는 사람들 앞에만 서면 내가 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. 별말 안 했는데도 그 분위기, 그 말투에 내가 밀리는 느낌이 들죠. 말 한마디 못하고 돌아온 날엔 내가 너무 무력하게 느껴지고 속은 더 뒤집힙니다. 그게 참 억울합니다. 나는 예의를 지킨 건데 왜 결국 찝찝한 쪽은 나일까? 내가 그 사람보다 틀렸던 것도 아닌데 왜 나만 바보처럼 침묵하게 될까? 그 순간에는 머릿속이 하얘지고 심장은 뛰고 아무 말도 못하게 되죠. 근데 그거 아세요? 그 사람들은 당신보다 똑똑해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. 그들은 심리적으로 당신을 선점하고 있는 겁니다. 사람에게 안 밀리기 위해선 단 한 가지 기술이 필요합니다. 반응하지 않는 힘. 무례한 사람들은 반응을 먹고 자랍니다. 당신이 당황하면 더 강하게, 기분 나빠하면 더 집요하게. 그래서 고수들은 상대의 언행보다 내 태도를 먼저 조절합니다. 얼굴은 흔들리지 않게, 말투는 짧고 단단하게, 질문에는 오히려 되묻고, 모욕에는 정색 대신 의외네요. 이 한마디로 끝냅니다. 그 순간 심리적 주도권은 당신에게 넘어옵니다. 혹시 지금도 기싸움 심한 사람들 앞에서 말 줄이고 있지는 않나요? 혹시 또 무례한 말을 듣고도 그냥 웃고 넘기고 있지는 않나요? 그건 당신이 상대를 이기지 못해서가 아닙니다. 그저 아직 방법을 배우지 않았던 것뿐입니다. 다음에 그런 상황이 또 온다면 반응을 줄이세요. 그게 상대를 무너뜨리는 가장 강한 심리 기술입니다. 오늘도 당신이 자신을 지켜낸 하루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 언제든 다시 들르셔도 괜찮습니다.